자, 계속해서 vascular activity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오투와 glucose가 필요한데 그 오투와 glucose를 실어 오려면 blood flow가 역할을 하게 된다. 우리가 뇌에서 특히 뉴런 신경계와 관련된 blood flow는 흔히 이제 cerebral blood flow라고 하고요. 이 cerebral blood flow와 어, 이 활동을 우리가 vascular activity라고 어, 합니다. 자, cerebral blood flow의 줄임말로 씨비에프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CBF blood flow는 산소와 glucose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산소와 glucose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영양물질들도 어, brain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게 바로 neural activity와 에너지 metabolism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어, 물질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실어 나를 때는 어, 얘네들을 이제 가져다 주고요. 그리고 어, 그 가져다 주고 난 다음에 다시 에너지를 생산하고 나서 생기는 부산물이 있죠. 씨오투와 그리고 아까 물도 생기고요. 그런 어, 열도 생기겠죠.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시 실어가는, 그래서 우리가 동맥과 정맥을 생각해 보면 어, 동맥 파트, 이 cerebral blood flow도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동맥 파트가 있고 정맥 파트가 있는데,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미세 혈관 구조가 있습니다. 그러면 동맥 파트는 이런 옥시젠이나 glucose 같은 것들을 실어오는 역할을 할 거고, 걔네가 미세 혈관에서 어, 이 전달되고 난, 나면 정맥 파트는 이제 씨오투와 heat 같은 것들을 이제 다시 가져다 가는, 그래서 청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의 어떤 어, 원활한 어떤 circulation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Brain이 어떻게 보면 어, 전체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blood flow 관점에서 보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 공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blood flow가 brain의 역, 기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이번 시간 또는 의료 영상에서 어, functional imaging을 다루는 관점에서 보면 주로 이 microvascular, 즉 어, 약간 미세한 microstructure에 대해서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microvascular structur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동맥에 해당하는 부분, 정맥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모세혈관, 미세혈관, 이 capillary에 해당하는 부분 세 가지로 우리가 구분해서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arteriole 같은 경우는 흔히 어, 이제 오투와 glucose를 실어와서 capillary 쪽으로 전달을 하게 되고, 그리고 어, 씨오투와 heat를 부산물을 실어 나가는 과정이 바로 venule 정맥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크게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용어들을 살펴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erfusion이라는 말을 우리가 흔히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perfusion은 이 blood flow에 의해서 특히나 이제 동맥 파트죠. Arterial blood에 의한 영양물질의 공급, 어디로? Capillary로. 즉 capillary로 이 arterial blood가 영양물질을 실어와서 걔를 공급해주는 과정을 바로 perfusion이라고 합니다. 어, cerebral blood flow는 얘는 이 arterial blood 자체의 delivery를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당연히 이제 flow니까 우리가 rate라는 것을 유념해서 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위 시간당 얼마나 많은 양의 blood가 공급되느냐, delivery 되느냐, 그 rate가 바로 이 blood flow라는 용어이고요. 그래서 항상 시간당 전달되는 blood의 양이라는 개념이라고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cerebral blood volume은 이 전체 티슈에서 이 microvessel 혈관 부분이 차지하는 비, 비율, 즉 fracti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은 이제 이 mean transit time, 엠티티라는 것인데요. 이 mean transit time은 흔히 우리가 타우라는 이 어, 심볼로 어, 사용하게 되고, 이 mean transit time은 말 그대로 이제 transit, 통과되는데 걸리는 시간인데 mean, 평균 시간이죠. 그래서 어, 단위 볼륨에 blood flow가 지나가는데 그 단위 볼륨의 transit, 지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의 평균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단위 시간, 그러니까 단위 볼륨에 지나가는 blood의 평균 시간이기 때문에 개념상 flow분의 볼륨으로 우리가 어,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계에서 보시면 이 타우는 cerebral blood flow분의 cerebral blood volume으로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flow가 크면, 즉 혈류가 빨리 지나가면, 그 flow가 크다는 얘기니까 빨리 지나가면 당연히 mean transit time이 짧죠. 그래서 타우와 이 flow는 반비례 관계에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볼륨이 크면 혈관계가 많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볼륨이 크면 지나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mean transit time이 길어집니다. 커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CVV 이 어, cerebral blood volume하고 mean transit time은 정비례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어, 직관적으로 잘 이해하시면 나중에 요 mean transit time과 CBF, 씨브이라는 요 어, 세 가지 개념의 관계가 중요하게 쓰이니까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씨비에프부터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 flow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위 시간당 흘러가는 액체의 양이죠. 그래서 볼륨을 time으로 나눈 값이 이제 flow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근데 볼륨이라는 것은 어, 생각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삼 차원의 입장에서 보면 볼륨은 어, 이렇게 에, 단면적이 있고요. 단면적에다가 요 깊이, 우리가 예를 들면 depth라고 하면 이 단면적에다가 depth를 곱한 게 볼륨이죠. 그래서 볼륨을 time으로 나눈 것은 요 단면적 CS area, 그러니까 cross sectional 단면적 곱하기 depth를 time으로 나누면 velocity가 되죠. 그래서 어떤 시, 단위 시간당 얼마나 깊이 가느냐 이야기니까 요 깊이, 그게 이제 velocity가 됩니다. 그렇죠? 속도가 되죠. 그래서 단면적 곱하기 velocity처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면적이 늘 그 크면 당연히 flow가 클 거고요. 그리고 어, velocity 속도가 빠르면 당연히 flow가 크죠. 그러니까 빨리 지나가니까 단위 시간당 지나가는 양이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velocity가 동일하다고 하면 단면적이 크면 당연히 양이 많아지죠. 그래서 어, flow는 단면적 곱하기 velocity처럼 정의되는데요. 이게 보통 우리가 어, 뭐 모든 어떤 어, 뭐랄까 그러니까 그 액체 액체의 역학과 관련된 음, 모든 이제 개념이 바로 이렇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MR imaging 관점에서는 흔히 우리가 이렇게 정의하지 않고요. 우리가 보면 요게 이제 내가 어, 뇌에서 어떤 우리가 살펴보고 imaging 하고자 하는 볼륨 V가 되면 이 볼륨 V 안에 이렇게 어, 동맥 파트, artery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capillary bed, 그러니까 모세혈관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동맥 파트에서 이 capillary bed로 어, 들어가는, 그러니까 뿜어져 들어가는 양이 에프투와 에프원만큼 양이 있다고 치면, 물론 이 에프에이라는 양이 요 어, 동맥을 따라서 이 볼륨 V 안으로 들어온 total flow의 양인데, 그 양 중에서 에프원만큼 여기로 분비가 되고 에프투만큼 여기로 분비가 되고 나머지는 다시 지나간다. 이런 이제 어, 관계를 생각해 봤을 때 엠알 imaging에서의 flow라는 것은 요 지나간 양은 고려하지 않고 요 V 안에 capillary bed에 뿜어져 들어간 요 에프원과 에프투만 음, 고려를 합니다. 그래서 어, 씨브이에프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 볼륨 안에 에프원과 에프투만 고려해서 어, blood flow를 정의하고, 그렇게 분비되고 남은, 그래서 이 지나가는 양, 요 V 관점에서는 지나가는 양은 고려하지 않는다. 요게 여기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요 imaging 하는 우리가 볼륨, 요 V 안에 capillary가 있을 텐데 그 capillary에 전달된 그 실제 양 에프원과 에프투만 고려하는 것이 바로 어, 이 엠알 imaging 관점에서의 blood flow다. 이걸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러면 이 지나간 양은 어떻게 되느냐? 이 지나간 양은 이 인접한 옆에 있는 볼륨이나 아니면 다른 볼륨에서 다시 얘가 capillary로 이렇게 전달이 되겠죠. 여기서도 아마 전달될 거고요. 거기에서 고려가 되는 거죠. 씨브이에프, blood flow, 어, flow에. 그래서 어, 현재 요 imaging 하는 voxel, 요 V에서 blood flow는 그 V 안에 있는 capillary에 전달된 blood의 양으로만 정의된다 라는 것을 이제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그 voxel의 볼륨 분의 그 voxel 안에 있는 capillary에 전달된 total flow의 양, 이렇게 우리가 어, blood flow 씨브이에프를 정의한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볼륨에서 전달된 양을 제외한 나머지 이렇게 흘러 지나가는 그 양은 어, 그 다음 그 인접한 voxel, 그러니까 다른 voxel, other voxel에서 어, 씨브이에프에 관여할 것이다. 어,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개념적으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blood flow가 결국 우리가 원하는 어떤 오투나 glucose를 실어 와서 이 capillary bed로 전달해 주는 건 알겠어요. 근데 그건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겠는데, 문제는 어떤 특정한 뉴런이 activation이 되면 거기에서 에너지를 필요로 하니까 오투와 glucose가 이제 많이 필요로 한 거죠. 그래서 activation 되는 뉴런 근처에서는 에너지를 이제 많이 만들어내야 되니까 오투와 glucose가 갑자기 많이 필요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어, 그 blood flow가 평상시에 실어오는 오투와 glucose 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결국은 blood flow가 급, 갑자기 이렇게 증가를 하면서 오투와 glucose를 많이 실어다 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그곳에서는. 자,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게 어떤 특정한 곳에서 neuronal activity가 일어났다. 그러면 거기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러면 오투와 glucose가 필요하다. 그래서 걔네를 평상시보다 더 많이 실어 와 주려면 blood flow가 증가해야 된다. 근데 그 blood flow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면적 곱하기 velocity에 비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혈관, vascular diameter, 혈관의 지름을 어떤 생물학적인 또는 생화학적으로 얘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vascular diameter를 예를 들면 이제 늘려야 되는 거죠. 늘려서 혈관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혈관의 단면적을 늘림으로 인해서 flow가 그러면 갑자기 확 증가하겠죠. 그래서 flow가 증가되면 오투와 glucose가 많이 실려오고 그로 인해서 에너지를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이제 핵심 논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vascular diameter, 그러니까 혈관벽을 느슨하게 해서 이 혈관의 다, 단면적을 증가시킬 수 있는 어, 어떤 이제 기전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 가지 어떤 이제 물질들, 어, 엔오나 씨오투 또는 이제 potassium 또는 아데노신 같은 이런 물질들이 이 혈관벽의 receptor에 binding을 해서 걔네가 이 혈관을 relaxation, 그 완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느슨하게 만들어서 diameter를 증가시키는 과정이 있을 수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면 이제 neural in, 어, innervation, afferent나 interneuron. 자, afferent 뉴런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어, 뇌에 있는 어떤 뉴런 또는 이 신체의 각 부위의 신경계에 있는 어, 뉴런이, afferent는 그 신체에 있는 뉴런이 뇌 쪽으로 올라오는 그 방향의 뉴런을 affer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호를 주는 거죠. 뭔가 필요로 하니까 신호를 줘서 직접 뉴런이 그 혈관의 어떤 modulation, diameter를 늘리고 줄이는 그 조절을 직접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는 interneuron, 그러니까 뭔가 이제 컨트롤하는 뉴런인데요. 어, 그런 뉴런들이 직접 그 혈관의 diameter를 컨트롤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substance, 물질들에 의해서 어, 혈관벽에 binding 됨으로 인해서 relaxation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물질들이 혈관벽에 붙어서 relaxation 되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좀 더 어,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볼, 볼 텐데요. 그럼 이 물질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어, 아까 neural activity와 에너지 metabolism의 과정에서 어, 발생되는 것들이죠. 자, 그래서 어, 혈관벽이 relaxation, 느슨해져서 radius가 증가하게 되잖아요. 이 어, 혈관에 그 혈관 radius가 증가하게 되면 결국 이 여기 이제 R이 있는데 이 radius R이라고 하면 이 R이 커지게 됩니다. 혈관벽이 느슨해지니까 R이 커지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중요한 사실은 blood flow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CBF blood flow는 뭐에 비례하냐면은 단면적 cross sectional area에 비례하고 이제 velocity에 비례하죠. 근데 이 단면적의 관점에서 어, radius의 사승에 이 flow가 비례합니다. 자, 이 말은 뭐냐 하면은 radius가 아주 조금만 변해도 flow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혈관의 diameter를 생각해 보면 이 혈관이라는 건 탄성이 있는 그런 이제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혈관의 diameter가 아무리 느슨해져서 커진다 하더라도 이 radius 자체는 그렇게 많이 커질 수는 없죠. 커져서 두 배, 세 배, 네 배씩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brain의 구조상. 그래서 radius는 아주 작게 변할 텐데, 근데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blood flow가 증가를 하는 게 필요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radius는 아주 작게 변해도 그게 사승에 비례해서 flow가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오투와 glucose를 실어올 수 있다.
어, 지금까지 이 Cerebral Blood Flow Regulation, 그러니까 조절에 관한 어떤 메커니즘을 사람들이 많이 연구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바는 이제 이 정도입니다. 그 두 가지 정도. 그러니까 뉴런에 의한 어떤 direct, 직접적인 컨트롤 또는 어, 여기 있는 이런 substance들, 엔오나 씨오투나 어, potassium 아데노신 같은 이런 물질들이 혈관벽에 붙어서 radius를 증가시킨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아직 우리가 모르는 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 핫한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연구 주제로서. 그래서 여전히 계속 연구되고 있는 바이고요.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이 어떤 metabolic activity에 의해서 필요로 하는 것들을 실어오기 위해서 이런 물질들이 혈관벽에 붙어서 radius를 증가시키게 되고 그거의 사승에 비례하는 만큼 blood flow가 증가하는 과정을 거쳐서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요 C 같은 경우 요 C, D, D를 보시고 그리고 어, 요 B 같은 경우도 여기에 비해서 어, 혈관벽이 실제로 에이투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 혈관벽이 실제로 이제 느슨해져서 radius 커져 flow가 증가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blood flow가 어, 확 증가되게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좀 유념해 보셔야 되는 것은 이제 요 그림에서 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제 좀 더 어, 자세하게 제가 어, 설명을 더 드리겠지만 예를 들면 내가 electrode를 여기 이제 딱 꽂아서 여기 뉴런 요 부위에 뭔가 자, 전기적인 자극을 준다. 그러면 어, 요 부위에서 자극을 받았으니까 뉴런이 activation이 되겠죠. 그 뉴런이 activation이 되면 이 부위의 뉴런 activation에 의해서 metabolic activity가 나타날 거고 요 부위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요 부위 근처에 혈관에서 blood flow가 증가하게 되고 그걸 통해서 오투와 glucose가 여기에 이제 공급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 수치들을 보시면 어, 요 부위의 혈관의 직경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요 부위에서도 이십 점 칠 퍼센트 증가하고 요 부위에서 이십삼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 neural activity가 일어나는 곳, 그 근처에 이런 어, Blood flow가 이 radius의 증가에 의해서 어, 확 증가가 된 거죠. 그래서 오투와 glucose가 이제 쓰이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유념해 보셔야 되는 것은 요 근처에서만 blood flow가 증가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도 보시면 십 퍼센트, 십 점 삼 퍼센트, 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 부위에 뉴런을 activation을 시켰는데 요 activation을 위해서 flow가 증가될 때 요 주위에서만 blood flow가 증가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떨어져 있는, 물론 여기에서 이십 점 칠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거에 비해서는 한 반 정도 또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증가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리에 비해서 조금 이제 비례해서 어, 증가되는 정도가 작아지긴 하지만 여전히 이 떨어져 있는, 약간 떨어져 있는 위치에서도 radius가 증가되게 되고 그거에 따른 씨비에프가 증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다음 시간 BOLD signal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과정에서 좀 중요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미세하게 이 blood flow가 컨트롤되진 않는다. 특정 위치에 neural activity가 일어났어도 그거에 인접한 또는 그거에 약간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가까운 위치에서의 blood flow는 같이 어느 정도 증가되는 현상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 씨브이비 blood volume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볼륨, tissue volume에서 microvessel이 차지하는 비율인데요. 우리가 brain에서는 대부분 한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당연히 얘는 어, 이 tissue의 볼륨 분의 blood vessel의 볼륨이기 때문에 definition상 어, 단위가 dimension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 blood volume은 capillary라 arteriole 그리고 이제 venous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MTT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어, 설명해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mean transit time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lood flow 분의 blood volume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 볼륨을 지나가는 flow의 평균 시간, 지나가는 데 걸리는 평균 시간으로 정의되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단위 볼륨에 flow가 들어와서 얘가 통과되어서 지나가는 데 걸리는 평균 시간이 타우입니다. 그래서 어, 요 씨브이에프분의 씨브이비라는 요 관계식에서 보듯이 flow가 증가하면 당연히 빨리 지나가죠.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단위 볼륨 안에서 지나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짧아진다. 그래서 타우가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flow가 증가되면 mean transit time은 감소하게 되고 그 이유는 이제 velocity가 증가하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게 이 flow가 증가되고 mean transit time이 좀 짧아지면 얘가 빨리 지나가는 거잖아요, 혈액이. 근데 우리가 혈관 관점에서 보면 이 혈액이 flow가 지나가면서 이 주위에 capillary로 오투를 공급하는 것이 이제 본래 목적이죠. 오투랑 glucose를 공급하는 것이. 어, 그래서 오투를 공급하는 관점에서 보면 flow가 빨라져서 mean transit time이 짧아지면 이 oxygen delivery가 감소되게 됩니다. 이게 나중에 그냥 중요한 어떤 특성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flow가 증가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오투를 실어 나를 수 있는 여지가 커서 좋을 것 같지만 flow가 증가됨으로 인해서 mean transit time이 짧아져서 오히려 빨리 지나가니까 어떤 특정한 위치에서 봤을 때는 오투가 미처 delivery 되기도 전에 얘가 지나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투의 증가량이 감소한다. 어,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미스매치가 일어나는 부분인데 요게 나중에 중요하게 쓰입니다. 어, flow가 빨라지면 타우는 감소되는데 만약에 flow는 일정한데 blood volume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타우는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볼륨이 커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단위 볼륨당 이 혈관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졌다. 그럼 혈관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졌으니까 flow가 일정하면 당연히 흘러 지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mean transit time은 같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increasing volume은 transit time을 같이 증가시킨다. 그리고 어, transit time이 증가됐기 때문에 blood flow는 오히려 어, 이 감소하는 또는 delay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mean transit time과 CBF, CBV 간의 예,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어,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요 blood flow나 아니면 blood volume 또는 mean transit time 이 세 가지의 어떤 특성을 우리가 흔히 이제 hemodynamic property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hemodynamic property는 에프엠알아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특성을 띠고 있는데요. 요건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좀 더 자세하게 BOLD signal이라는 것과 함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우리가 brain function이라는 것은 크게 neural activity, 에너지 관점에서 metabolic activity, 그리고 어, vascular 관점에서 어, hemodynamic response, activity 이렇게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어, 서로 연관되어서 일어나고 어, 그래서 이제 어, 어떤 시, 시간적인 관점에서 연관도 있고요. 그래서 spatio temporal한 dynamics를 가집니다. 자, spatial라는 것은 공간적인, temporal 시간적인. 그래서 neural activity가 일어나면 그것에 이어서 시간적으로 metabolic activity 그리고 이어서 vascular activity.
그리고 어, spatial한 관점에서는 neural activity가 일어난 곳에서 가까울수록 metabolic vascular activity가 커지고 그러나 좀 더 떨어진 곳에서도 여전히 걔네들은 작은 비율로 일어난다. 그래서 어, 시공간적인 어떤 굉장히 다양한 어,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이 관계가 결국 어, fMRI imaging에서 중요한 음, 특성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